오케이.
오.
갑시다 형.
Go go go.
가자.
밖에 나가봐야 되지 않을까요?
오케이, 오케이. 아까 거기?
아까 아 맞다.
아까
아까 밖에 오두막의 집이라고 불 켜진 거 하나 있었잖아요. 그거 엄청 조그만 거.
아, 그 가보라고 했.
예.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아, BGM 계속 나오니까 마음에 든다.
그니까. 야, 우리 왜 이렇게 기억력이 안 좋아?
멋있다.
<laughs> 지금 어디였냐?
<laughs>
여긴가?
저 위쪽 아니야? 저 위에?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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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른쪽 그치? 아, 불 켜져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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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오케이. 뭐야?
어, 맞네.
이제
두란의 오두막. 어, 두란 나쁜 새끼 그거.
아, 여기 있네.
근데 어디,
아, 여기 자는 거 아니야, 여기?
어디, 어디?
아, 여기 위에 있네.
어디?
어디?
상자 잠겨 있다. 여기 밑에다 레버
아.
아, 오케이.
설치해봐요. 밑에다.
안 보여. 잠깐만, 비켜봐. 설치 안 되는데?
아니야.
아, 됐다, 됐다. 오, 검은 심장.
됐어요?
아.
그리고 포버스 신부의 유골.
오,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오, go go go.
여기 있을 건 검은 심장 찾았으니
아니, 야, 이걸 우린 진짜 기억력이 <laughs>
<laughs>
다시 제단으로 돌아가야겠다. 그건 뭐예요, 형? 하나 있는 거?
뭐, 그거, 심장.
검은 심장 말고?
포버스 신부의 유골. 아, 유골.
유골?
이걸
잔인하구만.
<laughs>
잘 지켜줬어요. <laughs> 어디로?
大好きですよ。
<laughs>
すごい、すげえ。
어디로? 어디였죠?
<laughs> 왜 저래?
行くぞ。
그냥 아, 조용히.
<laughs>
<laughs>
어디였지?
아, 여기 이 계단으로 올라가서
오케이. 아, 맞다.
혼또?
우리 그때 저랑
저쪽으로.
아, 그러니까 우리 길 몰라가지고.
몽형이랑 했을 때 극혐이었어요. 진짜 둘이서 프로게이머
<laughs>
인간들이 노시
하는데.
으이?
오케이, 여기다. 헛! 헛! 헛!
자, 나에게 심장이 있지. 내가 여기서 삐뚤어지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laughs>
삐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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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뚤.
삐뚤 빼뚤.
검은 심장 그걸로 이제 이렇게 열면 되는 건가?
어.
가서 발판 밟으면 된다고 써 있었어.
자, are you ready?
아, 오케이, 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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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뭐야?
뭐야?
당신은 검은 심장을 손에 쥔 채 동시에.
오!
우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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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마법이다. 마법, 마법.
어?
우와!
오.
오!
오.
인간 세상에서 느낄 수 없는 이질감을 온몸에 휘감았습니다.
여기 상자.
오케이.
상자 잠겨 있어.
뭐 있어요?
상자 잠겨 있어요.
뭐야? 또 열쇠 있어야 돼?
여기, 잠깐, 여기 몬스터.
언제 와도 기분 나쁜 곳이야 여기는. 어디 어디 내가 죽여줌. 이런 향남의 것.
쫙!
자!
집!
아, 죽었어.
<laughs>
오, 여기서 리스폰 되네, 바로.
누가 죽음?
오케이.
바로 앞에서 리스폰 돼.
네, 바로 리스폰.
몬스터가 드랍한 아이템 중에서는 중요한 게 많습니다.
근데 일단
방금 봐요.
망령.
열쇠는?
지금 뭐, 저 얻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황금색 열쇠.
나이스. 그럼 여긴가 본데?
그럼 그걸로 열고.
여러분.
상자인가?
우와! 헐.
오케이, 우와!
뭐예요?
님들.
이거 여기 열렸어, 여기 열렸어, 여기 열렸어.
아, 형 여기 아이템 안 먹어요?
뭔데?
이계 공간이라고 책이 있거든요.
야, BGM 바뀌었어.
우와.
상자 잠겨있대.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이거 하나씩 제가 읽을게요, 이번엔. 제가 읽을까요?
오케이.
마계와 인간계의 중간점을 이계라고 합니다. 이곳은 악마와 추종자가 만나는 공간이며 실제로 존재하는 곳은 아닙니다. 이계를 만들어낸 자가 누구냐에 따라 이 장소는 그 모습을 변하기 때문에 추종자에게 욕망과 환락이 가득한 곳이 되지만 성직자에게는 시련의 길이 됩니다. 하지만 뜻대로 악마에 대한 적개심과 경계심을 그들에게 대항할 무기로 형상화하여 이곳을 나타냅니다. 아, 이게 내가 보기엔 두란이 만든 것 같은데?
오.
형 여기 근데 저 개쩌는 칼 얻었어요.
뭐?
님들 저
그게 방금 그건가 보다. 그 경계심 어쪽에서 만들어진 무기.
봐보세요. 갖고 싶죠?
오.
뭐야?
이거 가질 사람.
헐.
흔들리지 않는 이별의 사.
나 삽. 나 삽.
이것도 무기.
나! 아이씨.
도끼는 의리도끼.
못 먹었어.
형이 의리도끼?
에이, 필요 없어.
나 삽 못 먹었는데?
우리 도끼.
형이 삽 먹은 거 아니야?
아니, 나 먹었네?
형이
유후!
어, 도끼, 도끼.
삽으로.
도끼 줘요.
오케이, 형 삽으로.
죽었어.
형 선택받은 자예요, 삽이.
<laughs> 흔들리지 않은 이별의 삽이야.
<laughs>
친구는 내가 지키리. <laughs>
깨졌다고 친구 불러내서 위로받고 술도 얻어먹었으면. <laughs> 갑시다.
뭐 열렸네?
뭐야 이거?
네.
여기 3명 다 밟아야 되나?
세 명 다 밟아야 되는 것 같은데? 네?
나 이게 밟았는데?
나도 밟았는데?
형이 안 밟았네. 형이 안 밟았는데? 잠깐, 동시에 아니야? 동시에? 하나, 둘, 셋.
둘, 셋. 네?
뭐지? 순서대로 아니야? 왼쪽부터?
해봐.
순서대로.
아, 잠시만. 이게 지금 하나 밟으면 시작되면서 해보세요.
진호님, 예.
몽키 먼저 밟아보세요.
오케이.
그 다음에 모이도님.
오른쪽. 아니다. 그 오른쪽 다음 왼쪽.
뭐야?
왼쪽. 그리고 아닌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퍼즐이야?
천천히 해, 천천히.
<laughs> 뭐야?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형 먼저.
오케이.
이거 나와. 진호님. 어? 아까 이렇게, 맞다.
됐다.
나오고, 그 다음 내가 가고.
발판 떼대.
아, 떼면서 한번, 뭐야.
그럼 왼쪽부터.
아, 저
다시 왼쪽부터.
나?
들어오고, 들어오고.
오케이.
이게 맞아 우리가 하는 게?
<laughs> 몰라.
몰라. 아니, 뭐 힌트 같은 거 없었나?
동시에 밟고 떼볼까요? 동시에 밟고 떼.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아, 밟고 있어, 밟고 있어, 밟고 있어, 밟고 있어.
밟고 있어, 밟고 있어, 밟고 있어, 밟고 있어.
아,
밟고 있어,
아, 나올 것 같은데?
아.
일단 다 밟고만 있고.
점프해. 오, 점프하자, 점프.
어?
점프하면 되지 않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딴 거 안 된다.
<laughs> 무서워! 무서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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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오오, 뭐야?
이걸 깨야 되지.
왜?
저기 가까이 갔더니 데미지 받았어.
깨지는 거야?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몽키 형이 때린 것 같아.
아, 몽형이 나 때렸구나.
아니, 어드벤처 모드라서 되네.
어?
미안.
때려주자. 아,
<laughs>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죠, 여러분들?
그니까, 뭐야.
어, 씨.
뭔가 밖에 힌트가 있었지 않았을까?
하...
밖에 힌트라.
이게 혼자서도 할 수 있고 두 명이서도 할 수 있는 거면은 분명히 뭔가
뭔가
그니까요.
한 번에 하는 건 아닐 텐데.
약간의 힌트라도 있었어야 뭘 아는데.
기다려봐, 잠깐만 기다려봐. 이렇게 하는 게 아니.
어떡해.
<laughs>
그냥 계속 간다고 그렇게?
설마 밖에 있는 버튼을 눌러야 되나?
밖에 있는 게 있어?
무슨 버튼이 있어요?
뭐 나옴? 어? 잠시만.
뭐?
아닌데?
아무것도 아닌데? 와, 우리 왜 이렇게 몰라.
아무것도 없는데?
어디 보자. 뭐야? 우리 극혐이야.
<laughs>
뭐야?
여기 뒤에 아이템을 놔둬야 되나? 잠시만요.
설마.
이거 돌리라 안 될 텐데? 안 되네.
아, 이건 됨. 아, 요거는 됨.
아, 뒤에 거요?
네.
야, 그럼 우리도 여기서 여기다가
이건 돌이라 안 된다니까?
아.
나무만 던져서 해놓을 수 있는 거잖아, 발판.
이거 잠시 비켜보세요. 비켜보세요. 다들.
<laughs>
<laughs>
미안해. 아, 근데 이게 늦게 이게 한 방씩 늦게 나오거든?
야, 근데 이게
가운데.
그러니까 이게 가운데 있는 게 늦게 나오는 거 보니까 양쪽에 있는 걸 같이 한 다음에 없어질 때 이거 가운데를 하면 어?
어? 잠시만, 지금 타이밍 나왔거든요?
모임.
그쵸, 형?
잉?
어.
아!
아!
아, 개아쉽다.
<laughs>
아, 잠시만, 이게 몇 초인지 눌러볼게요.
1, 2, 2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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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1, 1초 바로.
1초.
그러면은
바로.
그거 누르고 1
그러면
이걸 하고,
할 때 모히또님이 저거 몽케 형이 누르고 1 할 때, 봐봐, 2초네. 아, 그럼 맞네.
맞네.
몽케 형 눌러봐요. 우리 둘 눌러.
오케이.
눌러, 눌러, 눌러. 모히또님 눌러.
아!
물론,
아, 근데 슬슬 비슷했는데. 아니면은 이거 양쪽에 있는 거 두 개를 한 다음에 이거 마지막으로 하면서 나 가는 게 아닐까?
해볼까요?
그럼 잠깐 열린 게 보였지.
하나,
아, 그런가?
하나,
다시 형 눌러봐. 1, 2,
눌러.
어!
맞네. 오!
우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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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거였.
우후!
아, 나 개점.
나이스.
모히또님 마이크 깨져요.
아, 이거였.
마이크 깨져.
샷샷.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다쳤어.
어?
지금은 지나갔어.
아이, 빨리 갔어. 다시 해야 되나?
지금 그건 아닐 것 같은데.
설마.
아니면 여기서 또 있네. 여기서 또 있네, 뭔가가.
아, 여기 문 열렸네.
아.
여기가 있네.
잠시만, 정답은 하나래요. 몽케 형.
어?
정답은 하나인데 뭘까요?
호남 아무거나 아무거나.
자.
제가 한번 해보세요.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딩동댕. 척척 박사 아저씨 알아맞혀주세요.
아, 이거 열어!
동댕동. 야! 잠겨있대.
어?
뭐야?
뭐야?
잠겨있는데?
이 눈깔 돌려버릴라 이거. 정말.
응?
뭐야?
뭐야?
어?
열렸다, 열렸다!
응?
어디요?
왼쪽, 왼쪽.
오! 오! 아, 막 누르면 되네.
몰래 아니네.
아.
아씨.
아니네.
스킬 페이크 쩌네.
아, 이거 우리가 떨어져 있으면은 멀리 있으면 되나?
그러니까 우리 나가면
어.
아, 여기가 내가
밖으로 나가면 열리고
아, 뭐, 나와, 어.
보기엔, 아, 여기가 열려야 될 것 같은데? 여기? 그쵸?
뭔가 있을 것 같아. 근데 정답은 하나.
정답은 하나. 이렇게 하고, 하나만 눌러보고.
아.
아, 근데 모든 게 다 잠겨 있어갖고.
그니까.
씨, 나는 지금 여기 뭐 있나 보러 들어왔는데.
나도. 와, 어려워. 너무 어려워. 야! 아씨.
근데
아, 아까 설마 열쇠로 열어야 되나?
아니야, 열쇠 그 여기 맵으로 넘어오면서 사라졌어.
이곳에 유용하게, 아, 저 있어요.
아, 그래? 아, 뭐야!
오! 오!
틀렸네, 틀렸네. 이거 틀렸네.
틀렸네. 그게 아니었네.
아, 그래?
아, 개 깜짝 놀랐어, 씨.
그러면 이거 두 번째 거?
오케이.
두 번째, 두 번째 거. 아,
아! <laughs> 개웃겨, 이거 왜 이렇게 재밌냐?
멀미.
어, 뭐야, 어지러워.
네 번째 거. 오, 열림!
오케이, 열렸다.
오, 뭐 나옴?
사슬 다리, 몽케 형 이거 먹을래요?
오케이, 뭔데?
사슬 다리에 가보.
오케이.
그거.
오. 다음에 뭐 있더니 <laughs> 다음에 드릴게요.
오케이. <laughs> 여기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laughs>
오, 몬스터 있어.
어, 뭐야 저거?
어! 파수꾼, 파수꾼.
교란 아니야?
어, 야, 개쎄.
눈에 파수꾼.
야, 눈깔 개징그러워.
개쎄, 개쎄, 개쎄.
애플님이야. 야, 애플님이야, 애플님.
애플이야, 애플이야.
애플님.
죽어라, 상어 쪼가리. 아, 예.
뭐 넣었어요?
뭐야, 뭐 나왔어?
형?
뭔가 먹었어. 난 안.
아, 파수꾼의 눈 얻었다.
어,
이거.
오.
이제 그걸 가지고 가면 되는 거 아닐까?
오. 오, 애플이야!
<laughs> 이거 얻었어. <laughs>
<laughs>
오, 열렸어요.
애플이.
안 다쳐요, 형.
오케이.
와, 이거 개쩐다.
와, 진짜 잘 만드셨다.
아, 잠깐.
도서관.
뭐야?
뭐 있어요?
남야의 성서.
이거 하나밖에 없네.
이거 뭐예요?
야, 여기도 있어.
이거 읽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 성소 방문.
여기가 성소.
나미아의 성소가 필요하대. 어.
형, 여기 뭐 있는데?
응?
여기가 성소라니까?
형, 여기서 던지는 거 아니?
잠깐만.
자꾸 들어가 봐. 던지지 말고.
축복을 통해 아무짝에 쓸모없는 축복을 받기 위한 의식 절차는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과 같은 절차를 반드시 지키셔야 할 겁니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나미아에게 바칠 잡템들을 손에 듭니다. 잡템들을 성소의 연못 가운데에 마구 던집니다. 금블록 위에 서서 나미아의 성서의 아이템을 단축창 1번에 장착하고 손에 듭니다. 나미아께 감사의 마음을 품으면 바로 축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 대신 좀비고기랑 화살뼈 이외의 아이템은 넣지 말아주세요.
맞아, 잡템.
어? 그럼 좀비 고기와 화살뼈를 넣어야 된다는 거 아니야?
좀비 고기?
어어.
저 화살 있어요.
나 하나도 없음.
이게 던져
나 뼈 있어. 던져, 던져, 던져.
마구 누라는데? 이 새끼 이거 먹 처먹는 거 보소.
자, 이제 성서 들고 있는 사람 가운데로 가서 축복을 빌어.
형이잖아요. 형 성소 있잖아요.
나야?
형한테 있잖아요.
아, 이거야?
그거 아니에요? 빨리 빌어요, 형.
빌어 빨리.
나미아님, 나미아님. <laughs> 오!
<laughs> 오!
오!
뭐야?
사과다. 사과. 뭐야? 사과 얻으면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무슨 사과임?
그냥 사과야.
무슨 사과야? 그냥 사과해?
세 개 주지 않았어?
10개 줬어. 이거 한번 먹어볼까? 뭐 아무것도 없는데?
정말 그냥 사과네?
어. 아, 여기 문 열렸네.
열렸네. 우와.
아.
주의! 이곳으로 다시 돌아왔어. Are you ready?
고!
Go! <laughs> 개재밌다.
형, 저 어디 있어요?
뭐야, 나 왜 안 가죠?
어디야?
오케이.
오.
온 거야, 온 거야. 오, 조용해졌어.
형.
응? 조용해졌어.
아, 징그러워.
무서워.
오, 뒤란이다.
형.
뒤란, 뒤란.
어, 뭐야? 벌써 끝이야, 우리?
어디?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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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멀은 것 같은데?
뭐야?
나 안 가죠?
쥐란이다.
안 가죠, 안 가죠, 안 가죠.
누구냐, 넌? 어떻게 여기 들어왔지? 이곳에 들어올 이상 살아나갈 수 없다!
와!
뭐야, 뭐야, 뭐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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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뭐야, 뭐야, 잠깐만.
유후!
오!
오.
왼팔, 왼팔!
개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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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쎄.
쥐란이 오른팔 왼팔 몰라.
야, 왼팔 먼저, 왼팔 먼저! 왼손이 약해!
아!
<laughs>
형!
개쎄, 개쎄.
어! 안 돼! <laughs> 잠깐만.
아, 진짜 개쎄, 개쎄, 개쎄.
이런. 개쎄, 개쎄. 야, 오른팔부터 조져, 오른팔.
야, 오케이! 오른팔 죽였어. 다 죽였다, 다 죽였다.
좋아.
상자 아니야?
에이, 쓸모없는 것들.
안 돼!
내가 직접 상대해줘.
직접 온대. 야, 어그로 끌어, 어그로, 어그로 끌어! <laughs>
<laughs> <laughs> 졸라 세 보여.
야, 어그로 끌어. 그냥 뒤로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달려, 달려. 우리가 죽일게.
야, 뒤로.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안 돼.
야.
<laughs> 내가 잡아줄게. 기다려봐. 안 돼, 나야, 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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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야, 이거 내가 먹으면 안 돼.
뭐.
아, 바꿔 서리.
서리의 보주.
서리해보죠. 서리해보죠.
이것이 서리의 보조?
오케이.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laughs>
아, 나의 라임 죽였어. <laughs> 유밀과 장기세요.
귀환의 마법사를 꺼내듭니다.
서리부츠 내가 먹음.
뭐? 오케이. 문 열렸다. 가자.
귀환의 마법사 갑니다. 좋아, 성당으로 돌아가자.
좋아, 성당으로 돌아간다.
가자.
오.
오케이.
텔레포트.
와. 오, 어디 있어요? 뒤에 뭐 있는데?
뭐야, 뭐야, 뭐야.
잠깐, 어지러.
그냥
야, 역시 집이 최고야.
야, 저걸 돌리니까 이게 열리네.
우선 카에테 신부님께 유물을 갖다 드려야겠다. 가는 길에 동료들에게 안부도 전해볼까? 와,
우와, 진짜 잘 만들었다, 맵.
진짜 쩐다.
와,
달려, 달려, 달려라.
이거 만들기 진짜 힘들었어.
저 동령 화보인데 띠껍네.
그러네.
징징 자식이고.
하라엘.
무사히 돌아왔군요, 기사님.
그래.
난 널 처음 보는데.
여, 하라에 그동안 별로 없었지? 신부님은 어디 계시나? 카라의 신부님은 예배당 안쪽 끝에 계십니다.
갑시다. <clears throat> 내 방.
아, 이게 밟아
<laughs>
아니야, 직진.
예배당 안쪽? 저 안쪽으로 가면 쭉쭉 가야 되는 거 아니야, 형?
네, 그냥 이쪽으로 쭉 가면 될 거야.
형 유물 챙겼죠? 오케이, 안 봤대.
보주 하나 챙겼는데?
그거
내가 부츠 챙겼고.
와, 이거 그 어쌔신 크리드 해봤어요?
네, 해봤죠.
원?
다 해봤어.
원 같지 않아요?
비슷하게 하다 그 성당이.
그쵸?
네.
카이트 개못생겼네. 오, 남의 자네를 잘 살펴보시고 정말 고생 많았고요.
<laughs>
아닙니다. 유물을 했습니다. 여기 받으세요.
줘야 돼?
형 유물 없어졌어요?
아니네. 직접 봉인하는데.
아, 개띠껍네. 제가 직접 좀 <laughs> 이거 읽어요. 뭐 있더니.
그니까.
하지만 그곳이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자네 자격에 충분해. 믿어. 의심치 않아.
<laughs>
당당대의 문에 들어가면 봉인할 수 있을 거네. 유물을 봉인을 끝낸 후 다시 내게 말해주지. 단상 뒤에 문 들어가는데.
이쪽, 여기, 이쪽.
여기, 여기, 여기.
저기다, 저기. 문이 있네.
오케이.
오케이.
오. 뭐야?
봉인하세요. 몽키징.
뭐야?
뭐야? 형 어디 갔어?
나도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뭐야?
들어왔네.
뭐, 나 혼자야?
뭐야, 여기 어디야? 아닌데?
아니요.
여기 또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뒤로
아닌데?
비켜봐.
응?
형 무기 다 아이템 없어졌어요?
아니?
아니야, 갖고 있는데요?
나 보주 하나 남았는데?
여기 길 있어. 아닌데?
여기 문 설마 나가니까 다른 문 아니?
뭐야?
다른 데 아니?
아, 그런가?
그러니까.
맞네.
그래?
우와. 오.
오, 오, 다른 데네.
대박.
오.
오.
이거 뭐야? 엄청난 파괴를 하셨지만 주인의 생명을 갈아먹었습니다.
사랑의 화살. 큐피드야?
<laughs>
<laughs> 서리의 보주 필요.
오, 마검 크레이어 갖고 싶다.
진격의 뿔피리.
뭐야?
우와!
안전하게 봉인됐어. 오!
오!
대박.
보조됐어. 저기 안에 있어.
<laughs>
자,
유리가게 처리에 보조를 했으면 눌러주세요. 뭔 소리야?
봉인 드렸다고 말씀드리자. 아, 그럼 다시 가면 되네. 이제 돌아서.
예.
그러네.
우리가 이거를 보주를 두 개를 더 얻어야 돼.
아, 나 저거 먹고 싶어. 아, 나 저, 형, 나 저거 먹고 싶어.
어? 나도.
막, <laughs> 괴물.
오! 마검 클레이어.
여기 열려있어.
나 진격의 뿔피리 갖고 싶어.
형, 나 봉인됐어.
응? 헐.
어.
<laughs> 봉인의 진호.
<laughs> 포기네.
<laughs> 자, 돌아가자.
어. 야.
내 부츠는 보주가 아닌가 보네. 저 어떻게 돌아가?
여기 오른쪽 밟으면 되지.
돌아왔네.
난 안 가지는데? 아, 왔구나.
이제 신부한테 다시 가면 되겠지?
오. 예. 헛! 신부 가야 돼.
신부의
저희 왔습니다. 정말 수고 많았네. 그런데 방금 돌아온 자네 정말 미안한 얘기지만
하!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말씀해.
말씀해보세요, 신부님.
마지막 유물 있는 곳을 찾아줄 것 같네. 찾을 것 같네. 하이루마이가 같은 사태가 되기 전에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겠나. 하하하.
아, 난 집에 갈래.
다른 케이스도 모두 취재 자네에게 부탁할 수밖에 없다네.
<laughs>
저는 괜찮습니다. 그럼 내일 새벽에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남녀의 가업 함께 할 곳에 오늘은 방으로 돌아가 일찍시기나.
잘래. 근데 이게 벌써 마지막이면은 벌써 끝날 때 된 거 아니야?
아, 예. 어, 그 일단
또 뭔가 있나?
세 편쯤 나오면 나올 만한 거야.
방에 가서
방 이쪽이 아님?
맨
아니구나.
방 저기 아까 내 방에 있어.
처음이었을걸?
저쪽에.
<clears throat> 이게 3시간짜리라며. <laughs>
예, 이게 근데 그 다른 사람들 보니까 다 5편 정도 찍었던데요?
근데 우리는 왜?
우리가 잘하는 거지. 빨리빨리 찾고 빨리빨리 죽이는 거지, 우리.
우리가 진짜 빨리빨리 찾았어요.
아, 그래서 그런가? 내 방!
어.
난 내 방 어떻게 가?
네? 내일 또 떠나신다고요? 기사님? 무사히 돌아오셨군요. 그렇게 됐네. 한동안 아이미어도 못 보겠구나. 야, 아이 못 본 사이에 이게 키가 큰 거야?
<laughs>
그럼 저는 그동안
<laughs>
하하, 말이라도 고마워.
어린 진짜
<laughs> 그럼 오늘은 먼저 들어가실게. 아, 그럼 좀 부탁할게. 오, 여기 뭐야?
뭐 있어요?
에너지 절약을 위하여.
아니야, 김 아,
잠들기 전에 반드시 불을 꺼주세요. 어?
이거는
뭐야?
뭐야, 불 왜 껐어? 불 켜.
자야 되니까.
<laughs> 이거 개인 아이템 늘어나는데요?
유아.
아까 그 안 쓰는 아이템 집어넣으래요.
아, 성서.
그런데 다 갖고 다녀야지.
유골.
이게 공까지.
이거 넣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잠들기 전에 그냥 여기 누우면 되는 것 같은데?
바이.
뭐야, 오!
오! 같이 누웠어, 우리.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꿈속, 꿈속, 꿈속.
아.
형 안녕? 우리 꿈에서 만났어.
짝! 뭐야?
<laughs> 오, what the fuck.
그러면은 일단 여기서 2화를 마칠까요?
뭐야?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뿅.
아, 여기 저거 나온다. 여기 오케이.